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전도서 사 장부터 칠 장까지의 말씀 가운데 전도서 칠 장입니다. 칠 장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구백오십육 쪽 전도서 칠 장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구백오십육 쪽 전도서 칠 장 이십구 절 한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전도서 칠 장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구백오십육 쪽입니다. 기록된 말씀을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깨달은 것은 오직 이것이라. 곧 하나님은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이 많은 꾀들을 낸 것이니라. 아멘. 예, 오늘은 전도서 사 장부터 칠 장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교재에 있는 제목대로 유한 인생 무한 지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재에 나와 있는 포인트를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구십육 쪽이죠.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피조물인 인생들의 삶이 유한함을 인정하고 무한하신 하나님의 지혜와 절대적 주권을 순종하며 따르는 것이 지혜입니다. 아멘. 예, 우리가 전도서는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 아, 그 전도자는 곧 솔로몬이기도 하고 또 정확하게 말하면 아, 전도자 그 자체로 히브리어로 코헬렛이라고 그랬죠. 코헬렛은 가르치는 자, 설교자라는 의미를 갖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코헬렛이라고 하는 전도자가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서론부에 인생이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했더니 모든 것이 다 헛되다. 그러니까 인생이라고 하는 것, 삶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헛되다. 그래서 이 헛되다라는 말의 히브리어가 헤벨이라고 했지요. 이 헛됨에 대해서 이제 문제 제기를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일 장 십이 절부터 이제 십이 장 거의 전체죠. 십이 장 팔 절까지가 그 인생의 헛되라고 했는데 그 인생 속에서 자기가 수많은 노력을 통해서 뭔가 인생이 의미를 발견해 보려고 노력했는데 역시나 그 인생의 수많은 노력들이 다 헛되더라. 그 허무함의 양상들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본론에 해당하는 이제 십일 장 십이 절부터 십이 장 팔 절까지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허무함을 극복하기 위해서 이 전도자가 많은 시도를 했어요. 결국 그 허무함을 극복했는가? 아니다는 거죠. 오히려 그 허무함을 확인하는 계기가 되었다라는 것이고요. 그 가운데 어제 우리가 봤던 것은 이 지혜자가, 이 전도자가 뭔가 우리가 세상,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난 이 세상의 수많은 어떤 책들과 뭐 조상들의 어떤 얘기들, 그런 것들을 통해서 지혜와 지식을 찾게 되면 그 가운데 뭔가 삶의 의미를 내가 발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공부했다고 그랬어요. 열심히 연구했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보지 않는 어떤 미련한 것들까지 공부하면서 연구하면서 뭔가 의미를 찾아보려고 죽으라고 공부해봤는데 결국 어떻게 해요? 그것 또한 헛되더라. 특별히 우리에게 의미가 없다라는 것을 깨우쳤고요. 아, 그럼 뭐가 정말 인생의 의미를 가져다 줄까? 아, 한번 정말 즐겁게 살아보자. 기쁘게 살아보자. 늘 행복하고 즐겁게 살게 되면 뭔가 이, 이, 이 삶, 이 땅에서의 삶이 뭔가 의미가 이, 여기에 있었구나라고 찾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열심히 즐기면서, 그 솔로몬처럼 많이 즐겼던 사람이 어디 있어요? 막 즐겨보면서 살아보면 의미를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니더라는 거죠. 그것도 뿐만 아니라 또한 열심히 노력하고 목표를 설정해서 최대한 열심히 수고하고 노력하고 정말로 열심히 살다 보면, 그래서 그 목표를 달성하고 그러한 삶을 살게 되면, 야, 인생이 이런 맛이구나, 인생에 이런 의미가 있는 것이구나 생각해서 열심히 살아보았지만 역시 그것을 통해서도 내 안에 뭔가 허무함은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역시 여전히 내 인생은 허전하더라는 거예요. 허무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또 이어서 다른 것들을 계속해서 이제 찾아보게 될 텐데, 결국 그 허무함이라는 게 그 자체적으로도 허무하고 내 인간의 부족함으로 인해서 또 채워지지 아니하고 이런 것들도 있지만, 결국 그 허무함이라는 게 뭘 만나게 되면 다 그 앞에 다 허무해져 버리냐면 바로 죽음이라는 거예요. 이 죽음이라는 것에 딱 대놓고 보니까 죽음 앞에 열심히 살아오고 열심히 즐겨보고 열심히 공부해보고 다 와서 열심히 잘 살았다가 죽음 앞에 딱 문턱에 서보니까 이 죽음이라는 것은 블랙홀과 같아가지고 지금까지 내가 인생에서 뭔가 해왔던 모든 것을 한순간 다 쓸어 담아버리다. 그러니까 쓰나미처럼 우리 인생의 해변가에 아름다운 막 명예의 집, 지식의 집, 즐거움의 집, 막 수고의 집, 노력의 집, 열심의 집, 많은 집을 다 지어봤더니 이 죽음이라는 쓰나미가 한번 쫙 오게 되면 어떻게 해요? 모든 집을 다 한꺼번에 싹 쓸어가면 내가 뭐를 위해서 산 거야?
도대체 내 인생을 내가 뭘 위해서 살았는지, 그 죽음이라고 하는 쓰나미를 만나게 되면 아무것도 다 덧없는, 그러니까 이 세상의 진정한 통치자는 죽음 같고 그 죽음 앞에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존재라는 것, 예, 그것을 느끼게 됐다는 것. 그래서 그 죽음을, 결코 그 죽음을 이길 수 있는 어떤 힘이 아니면, 그러니까 죽음을 능가할 수 있는 어떤 것이 아니면 의미라는 것은 이 땅에서 우리가 발견하지 못하게 되더라라는 것을 깨닫게 된 거죠. 여러분, 이 정도 되면 우리는 뭔가 답이 나오잖아요. 안 나와요? 그러니까 이때 이 솔로몬도 마찬가지예요. 구약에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한 사람들은, 우리는 이미 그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버리고 죽음을 생명으로 바꿔버린 그분을 만나버렸잖아요. 둘째 아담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버린 사람은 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아, 답을 쉽게 찾을 수 있는데, 그 당시에는 아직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보지 못한 많은 사람들에게는 뭔가 해도 뭘 해도 답이 안 나와요. 뭔가 채워지지 않는다는 거죠. 결국 그들이 줄 수 있는 답은, 오늘 이 코헬렛도 전도자도 줄 수 있는 답은 뭐냐면 뭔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으면 안 되겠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하나님께 답을 찾는 인생이 되지 않으면 우리 인생에 어떤 것을 해도 답은 나오지 않는다. 답은 뭐예요? 다 헛되다. 사실은 이, 이 전도서가 굉장히 허무하고 냉소적이고 그런 어떤 우리 성경의 본질과 어긋나는 이야기 같지만 굉장히 복음적이고 어, 정말로 우리에게 원하는 답을 찾게 해주는 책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오늘은 그래서 이제 이 전도자는 두 가지로 하는 거예요. 어, 오늘 사 장부터 칠 장도 이렇게 이렇게 해도 역시 헛되더라 그러면서 그래도 헛되지 않으려면 이런 방법들이 좀 필요하다. 요 두 가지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읽어보시게 되면. 그래서 또한 이제 오늘 어떤 시도를 하느냐면 부와 재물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어제 이제 그런 얘기를 했고, 그러면 내가 한번 돈을 열심히 벌어보자. 세상 사람들이 가지 않는 재물과 돈을 한번 가져보자. 그럼 뭔가 내 인생의 이 허전한 마음, 뭔가 헛된 것 같은 이 마음을 채울 수 있을까? 그죠? 솔로몬만큼 안 가져본 게 없는 사람이 없죠. 우리도 그런 재산을 한번 가져나 봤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다 가져보 열심히 해보니까 그가 내린 결론은, 아, 재물이라고 하는 거, 돈이라고 하는 거 하나님의 선물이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주신, 우리에게 주신 정말로 누리라고 주신 선물인데 그 돈을 많이 가져보고 또 부자가 되어 보니까 뭐가 많아지더라? 근심도 많아지더라.
돈이 많으니까 뭔가 모르게 이제 이게 이제 그 전도서 오 장 십 절 십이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제가 그냥 다 지어서 한 말이 아니라 전도서에 오늘 본 읽은 내용이 있는 걸 그냥 풀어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이걸 지킬 수 있을 것인가? 뿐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이걸 빼앗기지 않을 것인가? 아니면 어떻게 하면 이것을 더 불릴 수 있는 것인가? 막 많으면 많을수록 걱정도 많아지고 근심도 많아지고 생각도 많아지고 그러다 보면서 어떻게 해요? 잠도 못 자요. 내가 그러더라는 거예요. 내가. 아, 저 말고 솔로몬이. <laughs> 솔로몬이 그러더라는 거예요. 또한 전도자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돈을 우리가 많이 번다고 해서 그럼 그게 다 내 거냐? 어, 살아보니까 오백을 벌 때나 천만 원을 벌 때나 일억을 벌 때나 일억을 벌어보니 그 일억이 다 오백에 비해서 일억 엄청난 돈인 것 같지만 어, 일억을 벌고 나고 나니까 딱 월급날 돼, 돼 보니까 어떻게 해요? 여기 주고 저기 주고 여기 주고 저기 주고 하니까 엄청나게 번 것 같은데 딱 가보니까 별반 나한테 돌아온 것은 뭐 조금 더 늘어나는 정도밖에 되지 않더라. 뭐, 도대체 돈 번다는 게 무슨 의미인가? 네. 뿐만 아니라 필사적으로 돈을 모으더라도 야, 이게 열심히 노력해서 모은, 모은 어쩔 때는 한순간에 돈을 벌기도 하는 것 같지만 또한 돈은 한순간에 어떻게 해요? 밀물 썰물 빠지듯 싹 빠져버리더라. 그러니까 더 근심은 더하고 어. 뭔가 이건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죠. 음, 뿐만 아니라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쾌락과 기쁨과 즐거움처럼 처음에는 돈이라는 게, 재물이라는 게 요 정도 가서도 만족했었는데 점점 이게 그 정도 똑같이 갖는 거에 대해서는 뭔가 만족이 되지 않더라는 거예요. 우리 인간이 계속해서 조금 더 많은 돈, 조금 더 더 많은 돈, 조금 더 더 많은 돈, 그러면서 뭐 위험을 감수하면서 뭔가를 하게 되고 또 아닌 것 같으면서도 투자하게 되고 그러면서 계속해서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한다 보니까 계속해서 우리 인생이 의미를 찾고 뭔가 아, 돈을 통해서 재물을 통해서 뭔가 보람을 찾고 즐기는 게 아니라 그 돈의 종이 되어가지고 계속해서 돈을 쫓는 그런 인생이 되어버린다. 그렇게 돼버리는, 지금 제가 솔로몬이 하고 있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죽을 때까지 그 돈을 쫓으면서 살다가 죽기 살기로 돈을 벌면서 살다가, 여러분 죽기 살기로 돈을 벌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어제? 죽어요, 죽어. 죽기 살기로 돈을 벌다가 그냥 죽어, 죽어버리고 죽음 앞에 딱 보니까 어, 죽고 나서 사람들 가는 거 보니까 그토록 평생 동안 벌었던 돈, 예, 하나도 가져가, 일 원도 가져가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다 빈손으로 가는데 그 빈손 가지고 가려고 죽어라고 노력했는가? 즐겨보지도 못하고 그냥 쌓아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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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하나도 가져가지 못하는데 죽음 앞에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서 육 장 육 절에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행복을 보지 못하면 마침내 다 한 곳으로 돌아가는 것뿐이 아니냐. 그러니까 내가 천년을 갑절로 두 배로 이천 년을 산다고 해도 그 재물을 가진 것으로 내가 행복을 누려보지 못하면 그냥 재물을 쫓아와서 열심히만 살아가다 보면 다 결국은 한 곳, 그건 뭐예요? 죽음이라는 곳으로 다 가버리더라는 거죠. 부와 재물을 통해서 인생의 의미를 찾으려 했던 솔로몬, 그의 고백 마찬가지입니다. 돈도 인생의 의미를 찾아주지 못하더라라는 거죠. 뿐만 아니라 칠 장 십오 절에 보면 의로움도 헛되더라. 그렇다면 돈도 아니고 즐거움도 아니고 어떤 지혜도 아니라면 내가 정말 바르게 살아보자. 이 땅에 법 없이도 사는 사람처럼 누가 말하 그래도 야, 저 사람은 의롭다, 법 없이도 살 사람이다, 정말로 똑바로 올바르게 다른 사람이 봐도 흠 보이지 않는 그런 의롭게 그렇게 살아 도덕적으로 순결하고 선하게 살아가면 뭔가 내 인생에 보람을 찾고 뭔가 의미를 찾을 수 있을 것인가 하고 그렇게 살아봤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살아보니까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이게 되는데 그게 뭐냐면 의로운 자, 솔로몬은 잠언에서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의로운 자는 형통하고 불의한 자는 심판을 받는다고 했는데, 내가 그래서 의롭게 열심히 살아보려고 막 선하게 도덕적으로 순결하게 살아보려고 노력했는데 가만 보니까 나만 바보다. 악인들은, 뭔가 의롭지 않는 사람들은 가만 보니까 현실을 보니까 심판을 받아야 되는데 그 사람들의 심판은 도대체 언제 임하는 건지 나는 알 수가 없고, 오히려 그 사람들은 예, 엄청나게 더 오래 살고 더 잘 되고 도대체 그 사람들이 심판에 언제 받게 되는가 기다리다가 내가 죽게 생겼다는 거죠. 예. 악인 중에 장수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많은지, 살아있을 때 그렇게 못된 짓을 해놓고선 자, 그 사람들이 오랫동안 살다가 그렇게 악했던 사람이 죽으니까 그 사람들이 죽는 순간 그냥 아, 그 사람 죽일 사람이다, 못된 사람이다 그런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행했던 악행들도 같이 어떻게 해요? 죽어버려요. 그래서 그 사람이 했던 악도 다 잊혀져 버리고, 어, 도대체 그러면 의롭게 산다는 것이 무슨 의미인가? 죽음 앞에 악인이나 의인이나 살아보니 똑같은데, 그래서 더 허무해지다는 거예요. 더 헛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로움도 똑바로 사는 것조차도 뭔가 우리에게 큰 의미와 삶의 헛됨을 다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그것을 솔로몬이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바보 소리 들으면서 살아도 그게 우리 인생의 만족함을 못 주더라는 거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뭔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는 그 첫 단추가 회복되지 않는 가운데서 우리가 행하는 그 어떤 노력과 수고와 열심과 시도가 안 된다는 거, 우리는 이미 신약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에 답을 알고 있지만 그 당시에는요, 그러니까 이 허무함으로 솔로몬은 모든 것을 다 행해 보면서 이 코헬렛은 깨닫는 거예요. 아, 허무하다. 안 된다. 세상 지식과 지혜로도 안 되고, 즐거움, 쾌락을 쫓아도 안 되고, 열심히 목표를 가지고 노력해도 안 되고, 많은 재물과 돈을 벌어서도 안 되고, 또한 의롭게 살아도 안 되고. 사도 바울이 하는 얘기가 똑같은 거예요, 다. 예. 모든 것이 헛되더라. 그렇다면 오늘 이 코헬렛은, 이 솔로몬은 그렇다면 이러한 세상 속에서 그럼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그냥 허무함 속에서 그냥 그렇게 죽어갈 것인가? 나름대로 그 속에서 답은 줍니다. 아, 그렇다. 결국 허무하지만 헛되지만 그래도 지혜자라면, 지혜롭게 산다면 어떻게 살아야 된다라고 얘기하는데 그 두 가지를 얘기해요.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그 두 가지, 크게 두 가지를 얘기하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그래도 이 땅에서 살아가는 방법, 자족하면서 살아라. 그러니까 너무 욕심 부리지 말라는 거예요. 자족하면서 족한 줄을 알고 그 족함 가운데 뭔가 즐거움을 찾아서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어진 어떤 선물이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누리면서 살아라. 이것이 이제 그 당시에, 그렇죠, 그 시대 사람들에게 가장 현명하게 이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서 사 장 육 절에 두 손에 가득하고 수고하며 바람을 잡는 것보다, 그러니까 양손 가득히 뭔가를 가지면서 결국 허무한 삶을 사는 것보다 한 손에만 가득하고 평온함을 얻는 것이 더 낫다. 너무 가지려고 움켜쥐려고 하지 말고 그냥 한 손에 있는 걸 족한 것으로 여기고 그 속에서 평안함을 찾으면서 살아가라. 그래야 이 땅에서 그래도 잘 살고 누리면서 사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전도서 오 장 십구 절에도 하나님의 선물임을 알고 제 몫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움을 누리라.
또한 전도서 육 장 구 절에 눈으로 보는 것이 공상하는 것보다 낫다. 이 말은 눈으로 보는 것은 우리가 현실적으로 갖는 것이고, 공상하는 것은 뭔가 우리가 상상하는 거예요. 더 많은 것을 가지려고 막 노력하는 것. 그거 하지 말고 눈에 보이는 것의 족함을 알고 자족함을 가지고 이제 살아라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평생에 우리 인간이라는 것이 만족할 수 없는 존재다 보니까 더 하려고 하지 말고 있는 것에 자족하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서 동산 중앙에 있는 생명나무는 먹지 말라 그랬으면 그거 욕심 부리지 말고 그냥 나머지 구십구 퍼센트를 하나님 나에게 주셨다고 생각하고 어떻게 하면 그것을 잘 누리고 살 것인가, 이런 쪽으로 고민하면 될 것이지, 채워지지도 않는 너의 욕심을 가지고 뭔가 되려고 하지 말고 꾀부리지 마라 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또 하나의 지혜는 자, 자족과 함께 중용이다. 그러니까 너무 극단적으로 치우치는 것을 삼가해라. 이렇게 얘기해요. 이제 이것은 이제 하나님 밖에서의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의로우려고도 하지 말고, 너무 악한 사람도 되려고 하지 말고, 뿐만 아니라 너무 이 땅에서 지혜롭게도 하지 말고, 너무 미련하게도 하지 말고, 이 땅에서 너무 지나치게 어떤 사람들의 말도 많이 들으려고 하지 마라. 그러면 듣지 않아야 될 말까지 듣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극단에 치우치지 말고 중용, 그러니까 회색, 중간 정도만 딱 가라. 그것이 이 땅에서 그래도 가장 현명하게 뭔가 살아가는 방법이다라고 얘기하면서, 그 외에도 칠 장에 보면 진지하게 살아라, 신중하게 살아라, 인내하면서 살아라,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나 그런 것들조차가 뭐 인생의 의미를 발견하고 뭔가 헛됨을 극복해주는 근본적인 방법은 될 수 없으나, 그렇게라도 살면 좀 달라지고 뭔가 의미가, 뭔가 이 땅에서의 그래도 보람을 갖고 살게 된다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전도자는 그러면 궁극적으로 뭘 위해서 살아야 될 것인가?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칠 장 이십구 절에 이제 이런 것이 문제였으니 이것을 쫓아 살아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칠 장 이십구 절 우리가 읽었죠. 뭐라 그래요? 내가 깨달은 것은 오직 이것이라. 곧 하나님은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이 많은 꾀들을 낸 것이다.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에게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를 제대로 정직하게 지으셨는데 문제는 우리가, 인간이 계속해서 뭔가 꾀를 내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처럼.
꾀를 내서 내가 뭔가 더 가지려고 하고 또 뭔가 더 뭔가를 그 더 가져서 더 누림으로 하나님과 같아지려고 하는 이런 교만과 욕심과 탐욕 때문에, 이 꾀 때문에 결국 뭐가 왔어요? 죽음이라고 하는 것도 우리에게 왔잖아요. 예. 결국 그 꾀 때문에 죽음이라는 것도 왔고, 계속해서 그러니까 뭔가 꾀, 꾀를 가지고 뭔가 하나님과 나도 모르게 같아지려고 하는 그런 것들 때문에 우리에게 결국 우리의 인생이 허무한 인생이 되어버리더라는 거예요. 그것을 내려놓고 그 꾀를 가지고 내가 하나님이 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로 어떻게 해요? 돌아가라는 겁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그 하나님을 진짜로 경외하는 삶을 살아라. 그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하나님을 쫓고 그 하나님을 붙들고 인간의 꾀가 아니라 살아갈 때 그 속에서 진정한 삶의 의미를 그나마 찾게 되고, 그것이 우리가 지금 가질 수 있는 유일한 답이다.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 답이 결국 지금은 뭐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로밖에 되지 않는 것이지요. 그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아간 그때로부터 우리가 하는 중용도, 우리가 하는 뭐예요? 자족도 진정으로 되어지는 것이고, 그 첫 단추가 온전히 회복되어질 때 이 세상에 적어도 누리게 되고 많아도 누리게 되고, 그 속에서 온전한 허무함이 아니라 삶의 진정한 의미를 찾게 되고, 또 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만나고 하나됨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달라지게 채워지게 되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전도서는 아직 그 메시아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라. 하나님의 답이 있다. 세상에 답이 있지 않다. 너 꾀에 답이 있지 않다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미 답이 알고 답을 알고 사는 사람들이고, 그 답을 우리 마음속에, 우리 가슴속에 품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 답을 이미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답에 만족하지 못하고 다른 답을 우리가 또 찾고 있는, 오히려 이 전도자가 또 노력했던 그 삶을 동일하게 살고 있다면 진짜 우리의 삶은 허무한 삶이 되는 거죠. 헛된 삶이 되는 거예요. 이미 우리 안에 그 답, 진정한 그 답을 찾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시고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정한 지혜와 또 그 은혜를 가지고 또 오늘 이 하루도 또 새롭게 시작된 또 이 한 주간도 여러분 승리하시고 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사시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